참 예수님, 평신도 주일을 맞이하여 오늘의 복음을 읽고 제가 묵상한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시간이 허락되어서 감사하고 참 기쁩니다. 오늘 복음에서 나오는 열 처녀 중 슬기로운 처녀와 어리석은 처녀의 차이는 단 한 가지입니다. 처녀들 모두 등을 가지고 있었고 졸릴 때 잠도 잤습니다. 이것만 보면 열 처녀 모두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평소에 준비를 하면서 기름을 가지고 있었느냐 아니냐의 차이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소 미리미리 주-, 기름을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세례를 통해서 등은 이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등에 항상 기름이 들어있어야 필요할 때 등을 켤 수 있습니다. 기름이 심지에 촉촉하게 젖어 있어야 등에 불이 바로 붙습니다. 그러면 기름을 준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들으셨던 제일 독서를 보시면 지혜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에는 지혜를 얻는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요약하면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은 쉽게 찾을 수 있다. 갈망하는 이에게 미리 다가와 알아보게 해준다. 일찍 일어나는 사람은 수고할 필요도 없이 지혜를 발견한다. 깊이 생각하는 것 자체가 완전한 예지다. 낯가진 이들을 스스로 찾아 돌아다닌다. 이것을 요약을 하면 사랑, 갈망, 부지런함, 곰곰이 생각하고 묵상하기 이렇게 압축이 됩니다. 또 성가 삼십오 장 나는 포도나무요 라는 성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우리가 자주 부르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가사처럼 주님께 매달려 있으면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 내용을 우리 일상에 풀어서 생각을 해보면 하루를 시작할 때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매일 미사 참례를 하거나 이것이 어려우면 십 분 정도의 시간을 내서 그날의 복음을 읽고 깊이 묵상, 기도하면서 주님과 일치하는 시간을 꾸준하게 가지면서 주님에게 맡겨진 자녀가 되십시오 라고 이해가 됩니다. 정말로 단순한데 실천하기는 힘들다고 생각이 드시지요? 모든 것이 말처럼 쉽지는 않다고 생각하고 계시지요?
어려우시면 실천 가능한 것 하나만이라도 선택하십시오. 그래서 교회에서는 매년 사목지침을 통해 삶의 방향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올해의 사목지침이 선교정신으로 무장하여 새롭게 출발하는 교회입니다. 사목지침의 실천 항목 중 신앙의 기초 다지기에 언급된 내용으로는 자주 미사 참례하기, 신심미사 참례하기, 복음 묵상하기, 성경 읽고 묵상하기, 녹음 전, 복음 전파하기, 냉담교우 돌보기, 이웃 사랑하기 등 중에서 한 가지만이라도 꾸준히 실천하시면 마음에 쌓여있던 먼지가 닦이면서 기름이 모여 이미 여러분들이 세례 때 받으셨으나 활동을 못하고 계시던 성령께서 활활 타올라 신랑이 왔을 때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음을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평신도의 날을 시작으로 기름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년 일월에 발표될 사목 지침을 꼭 관심 갖고 읽어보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용산성당 모든 교우님들이 기름이 충만히 담긴 등을 준비하시기를 기도드리면서 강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